한두 시간 정도 돼지고기 등심을 물에 담가둡니다.
水，
꿔바로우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반죽인데요. 물, 감자 전분, 식용유를 사용해서 반죽을 해줍니다. 농도 같은 경우에는 요거트 정도의 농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你们要酸奶的感
첫 번째 시도
没有浮起来。
실패입니다.
觉，浮上来呢？
반죽한 게 떠올라야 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.
再试一遍，它可能刚才 不会游泳。
그래서 첫 번째 시도는 실패를 했어요. 그리고 두 번째 시도를 합니다. 오,
上了上了。
哦，可以可以 可以可以，叫声的一模一样啊。
이번에는 반죽이 떠올랐어요. 이렇게 반죽을 넣고 떠오르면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. 이거는 기름의 온도하고도 관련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꿔바로우는 총 3번을 거쳐서 튀겨주는데요.
哇哦，就是 这个样子。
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모양을 잡아주는 단계라고 생각하면 돼요.
一直炸的
<laughs> 锅包肉真的不简单啊，
对啊，费工又费力，我
很需要时间，费油。
吃更费。
最后一次
哇，你这
啊！你的意思就是一会儿把这油放在这里是吗？
对啊，才明白啊。
哦，哦，
那你不能放锅里啊，也不能扔了吧？
对呀，这个多少一斤？
啥呀？
2斤吗？这个肉？
没有，一斤都没有。
一斤都没有。
그리고 두 번째 튀김.
那颜色变了。
겉과 속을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 번으로 나눠서 튀긴답니다.
你看你 有没有蒜？是吧？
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를 통해서 꿔바로우가 확실히 색이 더 맛있게 바뀌더라고요.
哇，这个真的好用啊！
给你买一个。
<laughs> 别无就行。
这吧。
真的只有2斤的吗？
마지막으로 새콤달콤한 소스를 만들어야겠죠?
没打开。 <laughs>
소스 같은 경우에는 식초와 설탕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되고요.
这个 大部分老师推荐。
설탕보다 식초가 조금 더 많게 비율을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.
哦，可以可以可以。
然后放那个蔬菜，切好的，可以了。我觉得已经闻到鼻子很
冲。
뜨겁게 익힌 소스에 꿔바로우를 넣고 볶아주면 꿔바로우 완성입니다.
白色。
시간 되실 때 꿔바로우 한번 만들어 보세요.